긴급 속보입니다. 울산시장 부정선거를 개입한 정도가 아니라 기재부, 기획재정부를 청와대가 지휘했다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기재부를 동원해 가지고 선거에 개입한다면 이건 삼 일오 부정선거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누차 말씀드렸지만 삼 일오 부정선거는 깡패 몇 명 동원한 거죠. 여기는 그게 아니고요. 대통령의 청와대가 개입했다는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역사상 전무후무한 부정선거가 됩니다. 오늘 검찰이 기획재정부를 압수수색했죠. 그와 비슷한 시각에 김기현 전 울산시장이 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김기현 전 울산시장은 오늘 자신이 울산시장으로 재직 당시 추진했던 산업재해 모병원 건립 사업과 관련해서 청와대와 정부가 세밀한 전략에 따라서 좌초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원래 이 김기현 전 울산시장이 추진하던 것이 산업재해 모병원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청와대가 기획재정부를 동원해서 좌초시킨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기현 전 시장과 자유한국당 법률자문위원회 부위원장인 석동현 변호사는 오늘 서울 서초구 서초동 서울지방변호사회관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하명수사, 선거개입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간담회에서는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이 부가 산재 모병원 의혹과 관련해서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기획재정부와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입니다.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던 비슷한 시기에 열렸습니다. 김기현 전 시장은 기재부와 케이디아이가 예비타당성 조사, 이거 예타라 그러죠. 예타, 예타 그러죠. 예비타당성 조사와 관련해서 개입한 정황이 드러난 것이라며 예타 진행과 최종 탈락은 매우 자기적이었다. 자기적이란 말 아시죠? 꾸민 것 같이 말 맞추기, 짜 맞추기 한 것 같았다. 이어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 이 송철호의 오른팔이죠. 송철호의 오른팔이 작성한 업무 수첩을 보면 산재 모병원을 좌초시키는 게 좋다는 내부 전략을 세운 것으로 되어 있다. 그 전략에 따라 청와대와 행정부처가 움직여서 죄질이 매우 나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업무수첩에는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일 예타 발표 칠 개월 전에 자기들끼리 의견을 조율한 게 명확하게 드러난다면서 의료시설 확충 이슈를 좌초시켜서 선거에 이용하겠다는 것은 잘못됐고 매우 분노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송병기 부시장의 업무 수첩에는 산재 모병원이 자초되면 좋겠다는 내용, 이게 날짜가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일입니다. 그런 내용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송병기 부시장이 당시 시장 출마를 염두에 두고 있던 송철호 현재 울산시장이죠. 당시 후보와 함께 청와대 관계자를 만난 내용을 논의한 내용, 이거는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이일자라고 합니다. 그런 내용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육 일삼 지방선거 당시 김기현 전 시장은 송철호 시장과 경쟁 구도를 이뤘죠. 이에 송철호 시장은 일반 시민을 위한 공공병원 유치를, 김기현 전 시장은 산재에 특화된, 산업재해에 특화된, 울산이 산업도시잖아요. 그래서 산업재해에 특화된 모병원 설립을 각각 내세웠습니다. 산재 모병원은 이천삼 년부터 추진된 울산 지역의 숙원 사업으로 여겨집니다. 즉 김기현 전 울산시장, 한국당 울산시장이 울산 지역의 숙원 사업이 바로 이거였기 때문에 이걸 추진했거든요. 그런데 그걸 엎어버린 겁니다. 그러나 지방선거를 십육 일 앞둔 지난해 오월 이십팔 일 정부의 예타 불합격 발표로 이 사업은 백지화됐는데 그 뒤가 더 웃깁니다. 그렇게 김기현 전 시장의 예타 사업은 백지화 시켜놓고 올해는 예타 면제를 해가 밀어붙여버린 겁니다. 누가 있어서? 송철호 시장이 당선되었기 때문에. 야, 자기들 마음대로 주물러버리네요. 그냥 예비 타당성 면제를 해가지고 송철호 시장의 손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들어주네요. 이후 송철호 후보의 공공병원 공약은 다시 김기현 전 울산시장이 내건 산재 전문 공공병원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상대 후보의 공약은 그대로 가져와서 그것을 가지고 예타 면제, 예비 타당성 면제를 해가지고 기재부 뭐 어디 눈치 볼 거 없이 면제를 해버리니까 이거는 청와대만이 할 수 있거든요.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예비 타당성 면제를 시켜가지고 문재인의 삼십 년 지기 송철호가 이것을 밀어붙이도록 예비 타당성 면제를 시켜버립니다. 당시 송 후보의 공약사항을 두고 일찌감치 청와대와 여권의 교감이 있었고 경쟁자였던 김기현 전 시장의 공약사업에는 불이익을 주려고 했던 게 아니냐는 의혹이 현재 불거진 상황입니다. 검찰은 이런 의혹을 둘러싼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이날 압수수색에 나서면서 부당한 청와대의 선거 개입이 있었는지를 따져보고 있습니다. 김기현 전 시장은 산재 모병원은 예타 때 의견 조율이 쭉 있었는데 병상 숫자 조정 등 긍정적인 요소를 넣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는데 중단돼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타 불합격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예비타당성에서 불합격될 것이라고는 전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예타 불합격을 시켜놓고 송철호 시장이 당선되자 예타 면제를 해버려가지고 이 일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해버립니다. 또 정확한 날짜를 보면 지난해 오월 이십사일, 이십오일이 후보자 등록일이고 그 다음 첫 월요일이 오월 이십팔일이라면서 이십오일까지는 후보자 등록을 받고 후보 마감 직후인 월요일부터 선거가 시작되는 날 바로 예타 탈락을 시켰습니다. 날짜까지 딱 짜맞추어 가지고 예타 탈락을 시켰습니다. 김기현 전 시장은 검찰에서 두 차례 조사를 받은 내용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습니다. 검찰이 삼십 쪽 정도 됐던 송병기 부시장의 업무 수첩을 제시하면서 질문을 했는데, 이게 검찰 조사를 받다 보면 이거 이거 사실이죠? 맞죠? 틀리죠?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러면서 이걸 딱 내놓습니다. 증거자료를 내놓고 꼼짝 못하게 하려고 내놓거든요. 그때 그것을 김기현 전 시장이 이걸 다 보아버린 겁니다. 그 당시 검찰에서 실제로 내용을 본 것은 네 페이지 내지 다섯 페이지 정도 된다고 합니다. 송병기 부시장이 김기현 전 시장 주변의 비위 의혹과 관련해서 허위비죠. 청와대에 제보한 문건과 청와대가 경찰청에 전달한 첩보 문건과의 동일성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나란히 두고 비교를 하라고 했는데 두 개가 문장과 형식, 내용이 완전히 다르다. 청와대가 손봤다 이거죠. 그러면서 청와대에서 고쳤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윤도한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전날 서면 브리핑에서 경찰청에 전달한 첩보 문건 내용에 새로운 비위 내용을 추가하지 않았다고 재차 밝힌 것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추가된 게 백 퍼센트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거짓말을 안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임동호 전 최고위원, 심규명 변호사 등과의 경선 없이 송철호 후보를 단수 공천한 것과 관련해서는 민주당이 지역 기반이 없던 시절부터 역할을 한 임 전 최고위원이 경선을 못 치르고 배제됐다고 지적하면서 김기현 전 시장은 송병기 부시장이 업무수첩에서 당내 경선 시 송철호 후보가 임 전 최고위원보다 불리하다는 취지의 내용이 있었다면서 누구로부터 연락을 받았는지 그 소문이 파다했는데 이번에 사실로 드러나고 있고 청와대에서 지휘했다는 게 충격. 청와대에서 지휘했다는 게 충격입니다. 청와대에서 부정선거를 지휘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삼 일오 부정선거의 깡패를 동원했던 것처럼 이번 울산시장 선거에서는 청와대 자신이 싹 개입해가지고 청와대가 총동원돼가지고 지휘했다는 것이 충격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말로 충격입니다. 깡패 몇 명 동원하고는 다릅니다. 청와대 자신이 이 부정선거를 지휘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RNB 진짜뉴스 정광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